윤석열 파면을 바라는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해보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수괴 윤석열을 당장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전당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폭동선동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각은 즉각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내각은 즉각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민주당은 거국 국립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민주당은 거국 국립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많은 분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이곳 광화문 광장 거리를 찾아 투쟁하고 있습니다. 전국 방방 곳곳에서 윤석열 파면을 촉구하는 집회 시위가 단 하루도 끊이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사회의 정치 세력으로서 우리 민중을 투쟁의 거리에 동원했다면 그에 응당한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안이 없는 비판만 있고 행동이 따라주지 않는다면 세상을 바꿀 수 없습니다. 국정마비를 운운하며 윤석열 내각을 살려둔 결과 한덕수에 이어 최상목은 내란 수괴의 권한 대행으로서 내란 중요임무 종사 경찰들을 승진시켰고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명태균 특검 등 9개의 법안을 거부했습니다. 윤석열 내각의 중심인 한덕수가 복귀한 지금 한국은 다시 2024년 12월 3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야당 무엇을 했던가? 민주당과 야당은 12.3 계엄을 해제시켰던 그 결기로, 윤석열 탄핵을 이뤄냈던 그 투지로 현 시국을 돌파해야 합니다. 더 이상의 말잔치는 필요가 없습니다. 어떠한 전제도 조건도 필요가 없습니다. 과감히 행동하여 투쟁의 거리에 선 우리 민중에게 마땅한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한국은 사실상의 무정부 상태입니다. 내란 공범이 내란 수괴의 권한 대행인 체제하에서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은 없습니다. 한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는 파괴됐고 그 앞장에 너무나 안타깝고 분노스럽게도 헌법재판소가 서 있습니다. 헌재가 윤석열 탄핵을 기각한다면 마지막 숨을 몰아쉬는 민주주의와 법치의 숨통을 완전히 끊어놓는 것입니다. 현시기 민중민주당은 윤석열의 파면을 촉구하며 동시에 내각 총사퇴, 거국 중립 내각의 구호를 들었습니다. 내란 범죄자들이 권력기관에 들어앉아 폭동을 선동하며 2차 계엄을 획책하는 지금 윤석열 내각을 그대로 둘 수는 없습니다. 윤석열 내각의 총사퇴를 관철해야 합니다. 새로운 거국 중립 내각으로 내란 무리를 징벌해야 합니다. 민주당과 야당은 조기 대선에 대한 반감을 현실로 만들고 싶다면 국무위원 전원 탄핵과 거국 중립 내각으로 조기 대선 구도를 빠르게 안정화시켜야 할 것입니다. 내란 공범, 국무위원 전원 당장 탄핵해야 합니다. 그들 스스로 나서서 사퇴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내각 총사퇴는 즉시 진즉에 실시됐어야 합니다. 민주당의 이른바 줄탄핵 경고에 대해 내란 잔당 따위가 내란 자백이다, 국헌문란이다 떠들어대며 위헌정당 해산심판 제소까지 하겠다고 또 개처럼 지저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이야말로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위헌정당이고 내란 반란에 동조하며 극우 폭도들을 선동하는 극우 반동 정당입니다. 감히 국민의힘 따위가 민주주의를 입에 올릴 자격이 있습니까? 민주당은 또다시 조건을 달 게 아니라 즉각 내각 불신임, 내각 총사퇴를 결정하고 거국 중립 내각 구성을 결행해야 합니다. 한덕수가 4월 1일까지 헌법수호 책무를 이행하지 않는다면 민주당은 중대 결심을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내란속을 국무회의의 주축인 한덕수에게서 또 무엇을 기대한단 말입니까?
박찬대 원내대표의 말대로 마은혁 재판관 임명 거부는 철저하게 의도된 행위인 만큼 윤석열 국민의힘 무리는 내전에서 자신들의 살 길을 찾고 있습니다. 한반도 전문가라는 미국의 전략국제문제연구소의 한국 석좌 빅터 차는 윤석열이 복귀하면 위기는 더욱 악화될 것이다. 조기 대선만이 정치적 교착 상태를 풀 유일한 열쇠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 극우 반동무리들이 주종에 맞지 않는 미국의 전문가라는 것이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대표적인 보수 논객이라는 조갑제조차 윤석열이 헌재 선고 이전에 먼저 하야 성명을 발표해야 한다고까지 했습니다. 박정희 전두환의 파쇼 통치에 맞서 민중항쟁을 일으켰던 우리 민중의 힘을 제국주의 미국도 친미 보수 세력도 잘 알고 잔뜩 겁을 집어먹고 있습니다. 파면 결정이 나도 그렇지 않아도 민주 대 반민주의 대결은 극단으로 치달으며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주 달리는 두 기차의 충돌은 필요합니다. 필연입니다. 더 이상 무엇을 망설일 이유가 있겠습니까? 전국의 안정을 위해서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할 때 우리 민중과 함께 거리에서 투쟁하는 민주당 야당의 사즉생 승부수는 바로 내각 총사퇴와 거국 중립 내각입니다. 내란무리는 협치의 대상이 아닙니다. 내란무리와는 상생할 수 없습니다. 내란에 가담한 모든 범죄자들을 체포하고 구속해야 합니다. 민중의 심판을 거세하며 미국이 먼저 나서게 만든 박정희의 죽음을 파렴치하게 버티다가 곱게 생을 마감한 전두환의 죽음을 반복해서야 되겠습니까? 오직 우리 민중의 힘을 믿고 민중의 뜻을 따라 모든 국무위원들을 당장 탄핵하고 새로운 거국 중립 내각으로 우리 민중의 민주사회를 건설해야 합니다. 우리는 민중의 힘을 믿습니다. 세상 모든 것이 변해도 이 땅의 주인, 이 세상의 주인인 민중과 함께 싸우고 또 싸워 나갈 것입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윤석열의 파면을 바라고 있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내란 무리들을 모조리 청산하고 이 땅의 새로운 민중의 민주주의 사회를 건설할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고단한 날들입니다. 단 한 놈 때문에, 그 놈을 따르는 일단의 무리 때문에 대한민국이 들썩이고 모두가 밤잠을 설쳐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둠이 깊어갈수록 새벽은 밝아옵니다. 오늘 우리의 어둠을 헤쳐가기 위한 우리 민중의 용기와 그 민중을 믿는 우리의 투쟁이 새벽을 앞당겨 맞이하게 할 것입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윤석열을 당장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잔당.